온 가족의 건강을 챙겨드립니다. 데일리 건강 시작하겠습니다. 산부인과 전문의 전현아 원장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전현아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까요?
어, 생리 때가 아닐 때 출혈을 하면 어, 대부분은 어, 혹시 또 무슨 병이 생긴 건 아닌가 그리고 이제 불안해하셔서 병원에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은 큰 문제가 없는 경우들도 많지만 가끔 이게 어떤 큰 병의 일종의 사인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부정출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뭐 스트레스라든지 과로, 환경의 변화 등 여러 이유로 부정출혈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자세한 원인과 치료법 살펴드리겠습니다. 어, 앞서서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부정출혈이 정확히 어떤 건지 개괄적인 좀 설명 좀 부탁을 드릴게요.
이제 쉽게, 쉽게 생각하시면 생리가 아닌데 어, 질출혈을 한다.
네.
그러면 이제 그걸 다 부정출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아, 아, 그렇군요. 그러면 어떤 빈도라든지 주기, 진단 기준이 또 따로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정상 생리, 예, 보통 이제 사춘기 이전에 어, 이제 초경을 해서 어느 시기에는 조금 생리가 불규칙한데 그 경우에는 보통 생리 주기가 한 이십 일에서 사십오 일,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들게 되면 보통 생리 주기가 한 이십 일에서 삼십오 일 주기 정도가 정상 생리 주기고, 그리고 보통 이제 한 사, 오 일 정도 생리를 하는데, 어, 생리를 그렇게 하는 것 자체도 뭐 너무 이상하게 오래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생리 기간이 분명히 끝났는데 다시 또 출혈을 한다.
네. 음. 네. 음. 네.
어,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을 부정출혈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정해진 간격으로 생리를 해야 하는데 그 외에 일어나는 출혈을 모두 부정출혈이다.
그렇죠. 부정. 정해져 있지 않은 출혈.
아, 그렇군요. 이거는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인가요?
그러니까 보통 한 산부인과 십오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 부정출혈이 오는데, 그래서 이제 산부인과에서는 일종의 징크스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침에 진료를 질출혈 있는 환자가 오셨다.
네.
그러면 연달아서 계속 질출혈 있는 분이 오시거나 아침에 뭐 가려워서 오셨다.
아,
어, 분비물이 많다.
아,
그러면 이제 계속 그런 분들이 비슷하게 오시는. 그러니까 그 얘기는 질출혈도 어, 뭐 질염이나 자궁경부염처럼 그런 이렇게 산부인과를 주로 방문하는 그런 질병이랑 비슷하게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아, 그런 분들이 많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요즘 현대 여성들에게 쉽게 볼 수 있는 증상이 부정출혈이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어, 그만큼 이게 어떤 질병과 또 연관이 있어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이게 근데 원인에 따라서 부정출혈이 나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까?
이제 부정출혈은 원인에 따라서 이제 기능성 부정출혈이랑 기질적인 원인에 따라서 생기는 자궁출혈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어. 음.
대부분 기능성 자궁 부정출혈은 자궁에 특별한 병이 없는데, 그러니까 특히 제일 많은 것들이 가임기나 사춘기 여성에 있어서 뭐 무배란, 배란장애랑 관련돼서 어, 무배란성 출혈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뭐 대표적인 게 자, 다낭성 난소증후군 같은 경우에서도 어, 부정출혈이 있으실 수 있고, 또 이제 그런 분들 요새 이제 젊은 분들은 뭐 다이어트 하기도 하고 피임약을 드시기도 하고 뭐 배란 출혈이나 뭐 착상 출혈이거나 그런 출혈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출혈이 있으실 수 있고, 그런 그러니까 기질적 원인을 뺀 나머지들을 기능성 자궁 출혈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음. 아.
뭐 자궁에 혹이 있다거나 아니면 뭐 임신 때문에 출혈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내분비나 그런 피를 질출혈을 일으킬 수 있는 특히 뭐 갑상선 질환 같은 것들이나 유즙분비 호르몬의 밸런스가 깨지거나 그런 경우에 그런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사실 여성분들은 나이가 들면서, 그러니까 연령대별로 좀 호르몬 작용도 다르고 사는 환경도 달라지기 때문에 원인, 환경, 그 상태도 좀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부정출혈의 그 종류도 좀 나뉠 것 같고 특징도 좀 달라질 것 같은데, 그래서 연령대별로 좀 살펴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사춘기 이전부터 살펴볼까요? 사춘기 이전에 부정출혈이 만약에 나타난다고 하면 어떤 이유로 좀 자주 발생할까요?
신생아실에서 이제 신생아 갓난애기 질에서 출혈이 있다고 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엄마한테서 넘어오는 에스트로겐 때문에.
어.
그래서 일시적이고 괜찮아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또 이제 사춘기 이전에 여아한테 가끔 이제 뭐 외음부에 염증이 심하거나 아니면 뭐 이물질을 집어넣어서 그때 염증 반응이 있거나 그런 경우에 이제 아주 드물게 부정출혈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음. 어. 사춘기 시기는 어떻습니까?
사춘기 시기에는 이제 대바, 가장 일반적으로 흔한 기능성 자궁출혈 중에서는 무배란성, 배란 장애 때문에 생기는 여성 호르몬들의 불균형 때문에 생기는 부정출혈이 가장 많고요.
음. 음.
워낙 불규칙하게 생리를 하기도 하고 부정출혈을 많이 하기도 하고,
음. 사춘기 이후로 보면 어떻습니까?
사춘기 이후에도 이제 무배란성 배란 출혈이 있는 경우도 있고, 뭐 또 임신 때문에 임신이랑 관련돼서 출혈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있을 수도 있고, 뭐 염증 때문에 그러시는 경우도 있고, 자궁경부의 미란이라 해서 뭐 많이 헐어 있거나 자궁경부염이 심하거나 그런 경우에도 부정출혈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네. 음. 네. 음.
또 뭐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자궁의 혹 같은 것들이나 어, 폴립 같은 자궁 내막이나 자궁경부의 폴립 같은 게 있어서 부정출혈을 하시거나, 뭐 너무 다이어트 하신다고 많이 빼거나, 그다음에 아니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시거나 그런 것 때문에도 어, 일시적으로 부정출혈을 하실 수 있으시죠.
아. 음. 음, 아무래도 사춘기 이후면 이제 연령대가 좀 있기 때문에 어떠한 질병에 의한 어떤 증상으로 나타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폐경기 여성에게서 질출혈이 가장 많은 부분이 자궁암 같은 이런 질병의 증상으로 알고 있는데, 그에 대한 좀 부연 설명 자세하게 좀 부탁을 드릴까요?
그렇죠. 보통 폐경이라는 거는 생리를 안 하고 일 년이 지난 폐경이라고 하고, 그 시기, 그 전에 폐경되기 전에 이제 생리가 굉장히 불규칙해지는 시기가 있고, 이제 보통 이제 그때를 어, 폐경 전, 전후기라고 해서 이제 갱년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 나이대가 암 빈발 연령이니까 이제 산부인과에서 생기는 암이 자궁 내막암도 있을 수 있고 자궁 경부암도 있을 수 있고 그런 이제 암들 때문에 질출혈을 하실 수도 있으시고, 이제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폐경이 되기 전에 생, 호르몬들이 굉장히 불규칙해지게 되면 여성 호르몬이 정상 생리를 하지 않는 상태에서 여성 호르몬이 많아지게 되고, 그러면 자궁 내막을 비정상적으로 두껍게 만들고 그것 때문에 질출혈을 일으킬 수 있는데 그게 자궁 내막 증식증이거든요.
네. 네네네. 음. 네. 음. 음.
그래서 자궁 내막 증식증은 어 뭐 그냥 아주 단순 자궁 내막 증식증도 있지만 그 중에서 아주 일부는 자궁 내막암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렇게 나이가 들어서 오히려 질출혈이 있으면 폐경이 됐는데 대부분의 폐경기의 질출혈 중에 가장 흔한 원인은 위축성, 그러니까 호르몬이 부족해서 질 점막들이 많이 얇아지고 그래서 이제 자극에 자꾸 쓰라리고 부부관계 할 때도 불편하고 뭐 하고 나서도 불편하고 피도 좀 비치실 수 있고 그런 위축성 질염이 가장 흔하지만 폐경이 되셨는데 갑자기 어, 피가 나온다?
음. 음. 네. 네.
어, 어, 내가 생리를 하나? 젊어지나? 어, 그런 경우는 드물죠.
아.
그래서 오히려 병이 생겼을 가능성이 더 많으니까 그런 분들은 꼭 내원을 해서 진찰을 받아보셔야죠.
아. 알겠습니다. 이게 매달 정기적으로 하게 되는 사실 일상 같은 일이기 때문에 신경 안 쓰실 수도 있는데요. 매달 할 때마다 좀 주기적으로 잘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자궁 안에 생기는 용종도 있다는데 종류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럼?
그러니까 이제 자궁 용종은 보통 용종이라고도 하고 폴립이라고도 하고 뭐 폴립종이라고도 하고 뭐 조그만 사로 생겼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자궁 경부에 생기실 수도 있고 자궁 내막에 생기실 수도 있고 둘 다 다 출혈을 일으키실 수 있으시고, 자궁 경부에 생기는 폴립종이 자꾸 피가 나거나 그 때문에 염증이 생기거나 그러면 이제 외래에서 간단하게 뗄 수 있으시고, 자궁 내막종에 생기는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폴립은 오히려 출혈이 더 많이 생기실 수 있으시고 양도 더 많으실 수 있으시고, 근데 이제 안쪽에 있으니까 외래에서 폴립을 제거하기 어려울 수 있어서 그 경우에는 이제 수술실에서 간단하게 수면 마취를 하고 떼거나 아니면 이제 안쪽에 자궁경을 보면서 제거를 하거나 그래야 될 수 있죠.
네. 어, 네. 음. 음. 아. 아. 이런 폴립은 그러면 괜찮은 거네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다야. 어, 특히 산부인과에서 생기는 폴립들은 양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오히려 이제 뭐 암이 생기거나 그런 문제보다는 이런 출혈 때문에, 출혈이나 염증 때문에 문제가 돼서 제거를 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죠.
어. 어. 그러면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그래서 위험에 대처해야 할 부정출혈을 일으키는 뭐 병하면 뭐 암도 있겠지만 자궁근종 이런 것도 있을까요?
자궁 근종은 이제 어디든지 다 생기실 수 있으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자궁 바깥쪽에 생길 수도 있고, 뭐 자궁 아래쪽에 생길 수도 있고, 머리 쪽에 생길 수도 있는데, 가장 부정출혈이나 아니면 생리할 때 양이 많은 자궁 근종은 점막하 근종이라 해서 자궁 내막에 그 부분이 생리하는 부분이거든요.
네. 그렇죠. 아.
거기에 혹이 있으면 당연히 생리양이 많거나 부정출혈을 하거나 양이 굉장히 많고 많으면 또 아파지실 수 있으시고, 이제 작은 근-, 점막하 근종인 경우에는 자궁 내막 폴립, 폴립이랑 거의 비슷한 모양이랑 비슷할 수 있지만 대부분은 이제 폴립은 사이즈가 많이 작고 근종인 경우에는 훨씬 사이즈가 많이 크고 양도 훨씬 더 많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으시죠.
음. 네. 음. 한두 개가 <laughs> 아니어가지고 좀 사실 질병명이 헷갈리기도 합니다. 지금 자궁 내막 증식증도 있는데 이거는 자궁 내막염 뭐 이런 거랑 다른 거죠?
틀리죠. 자궁 내막염은 자궁 내막에 생기는 염증, 자궁 내막 증식증은 자궁 안쪽에를 자궁 내막이라고 하는데 거기가 지나치게 비정상적으로 많이 두꺼워지는, 그래서 자궁 내막이 뚱뚱해지는 거를 자궁 내막 증식증이라고 하죠.
네. 네. 아, 헷갈리니까 더 질문을 좀 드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증식증도 부정출혈을 일으키는 원인 중에 하나고 주의해야 하는 거죠.
네, 왜냐하면 일부에서 자궁, 그러니까 자궁은 아래쪽에 자궁 경부가 있고 위쪽을 자궁 체부라고 하는데 자궁 내막이라고도 하고, 왜냐하면 자궁 체부 중에서 암을 많이 일으키는 데가 자궁 내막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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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자궁 내막 암을 일으킬 수 있는 게 자궁 내막 증식증 중에 일부에서 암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아. 그러면 부정출혈이 자궁 내막 암 때문에 생긴 어떤 증상일 수도 있는 겁니까?
수도 있죠.
그러면 자궁에 생기는 암 중에 자궁 경부암도 있잖아요.
네.
요것도 부정출혈을 일으키는 한 원인이 될 수 있을까요?
원인이 되죠. 응. 예전에는 자궁 경부암 때문에 출혈 많이 하고 오시는 경우 되게 많으셨거든요. 어, 근데 지금은 사실은 이제 이 년마다 공단에서 자궁 경부암 검사하고, 또 요새는 인유두종 바이러스라고 해서 자궁 경부암 예방접종하는 바이러스 백신이 나왔잖아요.
아. 음.
그래서 자궁 경부암 빈도도 훨씬 많이 줄어들었고, 그리고 자궁 경부암에서도 이렇게 진행이 많이 된 말기암 같은 경우들이 훨씬 더 주-, 많이 줄어들기는 했지만, 자궁 경부암은 분명히 자궁 부정출혈을 일으키고 출혈이 많을 수 있고 예후도 안 좋고 그럴 수 있는 질병 중에 하나죠.
음. 알겠습니다. 지금 자궁 쪽에서 일어날 수 있는 뭐 질병들은 다 <laughs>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대체적으로는 부정출혈을 증상으로 어, 보일 수 있다는 뭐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사실 질병이 아니어도 임신 중에도 이렇게 부정출혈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거는 뭐 그냥 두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임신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난관에서 난자랑 정자가 만나서 수정을 하고 이동을 해서 자궁 내막에 자리를 잡는데 그걸 착상이라고 얘기를 하고, 근데 이제 착상을 하려고 하면 자궁 내막 쪽으로 신생혈관들을 만들고 혈관들이 파열이 되어야 자리를 제대로 잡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출혈들이 생기면 그 출혈들이 자궁 아기집 주위로 고이기도 다 하고 그게 이제 아래쪽으로 질출혈로 해서 나오게도 되죠.
네. 네. 음, 네네네. 네.
그거를 이제 보통 임신 이십 주 이전에 질출혈이 있으면 그걸 절박유산이라고 하는데, 임신하신 분들 한 사분의 일 정도에서는 절박유산이 생길 수 있고, 근데 절박유산이 생기신 분들 중에서 한 반 정도에서는 실제로 유산이 되는 경우들도 있고, 그래서 주의를 해야 되죠.
아, 절박유산의 정확한 증상이 어떻게 되나요?
절박유산은 일단은 아래쪽으로 뭐 혈성 분비물이 나오거나 피가 나오거나, 어, 그러면서 뭐 배가 아플 수도 있고 배가 안 아픈 경우도 있지만, 이제 이십 주 이전에 하여튼 일단 출혈이 있으시면 절박유산이라고 진단을 합니다.
네. 네. 아, 어, 그러면 절박유산이 뭐 진단을 받는다고 해서 다 정말 유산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죠. 네.
그 후에 어떤 점을 좀 주의하는 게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단 절박유산이 되면, 음, 유산이 될 수도 있으시니까 많이 안정을 취하고, 음, 무리하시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만약에 출혈이 더 많거나 더 배가 많이 아프시거나 그러면 이제 병원에 꼭 방문을 하셔야 되고, 대부분 이제 유산 방지제로 해서 프로게스테론 제제들을 쓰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질정으로 보통은 이제 해서 쓰면서 경과를 보죠.
네, 네. 알겠습니다. 혹시나 임신 중에 피가 비쳤다라고 하면 뭐 안 그럴 수도 있는데요. 절박유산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일단 확인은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양과 상관없이 말이죠. 알겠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게 생리 그 주기 자체도 양 자체도 개인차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뭐 주기적으로 하는 사람도 있지만 불규칙하게 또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생리를 하는 건지 아니면 부정출혈인지 약간 헷갈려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궁금한 게 생리 주기가 왜 이렇게 불규칙하게 되는 건지도 좀 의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가장 사실은 뭐 호르몬 밸런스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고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경우도 있고 뭐 막 그렇지만, 가장 대표적인 생리를 불규칙하게 하는 게 무배란성으로 하는 다낭성 난소증후군, 그러니까 배란 장애가 생기고 그것 때문에 생리가 규칙적으로 되지 않는 경우가 가장 대표적인 거고요.
네. 음. 아. 네. 음.
또 어, 피임약 같은 거 드시거나 뭐, 어, 다이어트 심하게 하시거나 그래도 불규칙하게 하실 수 있으시고, 이제 보통 이제 저실에 임신을 하고 아기를 낳으면 이제 저 아기한테 모유를 수유하게 되는데, 만약에 임신이랑 관련 없이 그렇게, 어, 유즙분비 호르몬이 증가하게 되면 그것 때문에 생리가 또 불규칙하실 수도 있고.
음, 음, 음. 네네. 아, 그러면 원인이 되는 어떤 질병이라든지 뭐 피임약 이런 행동들을 그만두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건가요?
돌아오긴 하는데 끊었다고 해서 호르몬이 그 즉시 딱 밸런스를 잡는 건 아니니까요. 어, 호르몬이 밸런스를 잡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죠.
아,
그러니까 이제 한두 달 정도는 경과를 보고, 뭐 그러고서도 계속 뭐 그런다고 하면 내원해서 한번 다시 확인을 해보셔야죠.
얼마나 걸려요? 아, 아, 한두 달 정도는 기다려 봐야 하는군요. 근데 궁금한 게 이게 몇 번 하다 말거나 양도 뭐 많지 않고 그러면 그냥 두고 봐도 되는 걸까요?
그러니까 두고 봐도 되는 경우가 많을 수 있긴 하는데 일종의 신호일 수 있죠.
네.
내가 지금 몸에 뭔가 문제가 생겼다.
아.
그러니까 병원에 가봐라.
음.
그런 신호일 수도 있으니까 만약 그런 신호가 계속 반복된다고 하면 그때는 확인을 해보셔야겠죠.
음. 그러면 그 부정출혈의 위험 신호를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러 가지가 워낙 긴 시간 안에 나와서 정리 한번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뭐 난소나 자궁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 부정출혈이거나 뭐 임신을 하셨는데 어, 출혈을 하신다거나 만약에 통증이나 그런 것들을 많이 동반하는 그런 부정출혈이거나 아니면 뭐 염증이 심한 거지 뭐 분비물이 이상하게 나오면서 이제 출혈을 하거나 아까 얘기드린 것처럼 갱년기나 폐경기 때 출혈을 한다 그러면 그때는 꼭 방문해서 확인을 해, 해보셔야 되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만약에 그런 증상으로 내원을 했을 때 검사는 어떤 것들이 좀 진행이 됩니까?
음, 대부분은 이제 어, 부정출혈 중에 사춘기나 가임기 젊은 여성에서는 무배란성 출혈을 하는 경우들이 있으신데 정말 생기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어, 초경하고 얼마 안 돼서 그런 어, 출혈이 있다고 하면 대부분은 그 시상하부랑 난소축, 음, 난소를 이제 호르몬들을 조절을 하는 그런 축의 미성숙 때문에 그럴 수 있거든요.
네네.
그러면 그거는 조금 기다려 봐도 되죠. 근데 만약에 다난소 난소증후군이 확실히 의심된다고 한다고 하면 뭐 초음파를 확인하고 혈액 검사를 해서 진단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이제 치료를 해봐야 될 수 있고.
음. 음. 검사 자체가 치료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 네, 검사 시간 오래 걸린다고 절대 예약 전화 미루시면 안 됩니다. 바로 진단 받으시고 검사와 치료 들어가셔야 되는데 사실 그 치료 방법 다 알려드리고 싶은데 워낙 그 원인에 따른 종류가 또 다양하기 때문에 이 시간에는 다 알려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어, 어떤 경우가 가장 흔하고 그에 따른 치료는 어떤 게 가장 흔하게 또 치료 방법이 시행되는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치료 방법 좀 알려주실까요?
그러니까 무배란성 출혈인 경우에는 나이에 따라서 경과를 보거나 아니면 이제 호르몬 검사를 하거나 초음파를 보고 그거에 따라서 호르몬 치료를 하고, 대부분 이렇게 무배란성 출혈 중에 아까 얘기 드린 다낭성 난소증후군이거나 아니면 이제 갱년기 때 아까 얘기 드린 자궁내막 증식증은 비만이나 당뇨하고도 연관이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조절이 되어야 같이 좀 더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이가 요새 이제 점점 더 비만 인구도 많아지고 당뇨도 훨씬 더 많이 당뇨병인 분들도 많고 당연히 그런 병들도 더 많이 증가하게 되고 더 안 좋게 될 수 있으시니까 이제 그런 검사들을 같이 해야 되고 조절을 해야 될 수 있고, 만약 임신 중에 출혈을 하시는 거다 그럼 이제 안정 취하면서 보고 뭐 호르몬 치료를 하면서 봐야 될 수 있고, 혹 때문에 부정출혈을 한다 그러면 이제 수술을 바로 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 다른 조치들을 해볼 수 있는 것들을 하고, 이제 그러고서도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수술을 해서 뭐 더더군다나 폴립 같은 거는 이제 폴립 제거술을 해서 해결을 할 수 있고요.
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자, 부정출혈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아마도 이걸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게 어떤 특정 질병의 신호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방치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저희 쪽으로 지금 부정출혈에 관한 질문, 궁금증 남겨주신 분들 계십니다. 자, 화면을 통해서 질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산 후 부정출혈로 인해 산부인과 처방을 받고 약을 복용했는데 출혈이 멈추지 않습니다. 출산 이후 부정출혈의 원인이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출산 후에 이렇게 부정출혈이 일어난다라고 했을 때 그 이유는 어떤 것들을 좀 꼽을 수 있겠습니까?
그게 사실 출산 후 시기가 언제인지 명확하게 되어 있지 않긴 하는데, 일단은 뭐 출산하고 바로라고 생각을 하면 그 임신을 하면 호르몬 변화들이 생기거든요.
아, 네네네.
아기를 낳고 나면 그 호르몬들이 이제 임신 전 상태로 돌아가긴 하지만 아직은 불균형 상태니까 그런 호르몬들의 밸런스가 깨져서 그러실 수도 있고, 임신 자체 또 아기를 낳는 것 자체가 굉장한 스트레스거든요.
음,
그런 스트레스랑 관련돼서 또 면역력이 저하되기도 하고 그런 거랑 관련돼서 그럴 수 있고, 만약에 이게 출산 얼마 안 돼서라고 한다 그러면 뭐 자궁 수축이 제대로 안 돼서 그럴 수도 있고, 뭐 자궁 내막 안에 태반이 남아 있어서 잔류 태반 때문에 그러실 수도 있고, 이제 뭐 자, 자연분만을 했다고 하면 산도 열상 같은 것 때문에 하거나 아니면 그게 제대로 잘 안 아물어서 그러실 수도 있고, 이제 원인들은 되게 다양하죠.
음, 음,
그래서 일단은 뭐 초음파 확인을 하고 빈혈 수치들을 확인을 하고, 음, 말씀드린 그런 뭐 태반이 남아있는지 자궁 수축이 제대로 잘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런 것들이 다 잘 되고 있는데 출혈을 한다고 하면 대부분 이제 호르몬 밸런스가 아직은 원상복귀가 안 돼서 그러실 수 있는데, 만약에 자궁 내막이 너무 두껍고 너무 출혈을 많이 한다.
네. 네.
그러면 이제 그 자궁 내막 자체가 출혈을 계속 할 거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걸 제거를 해줘야 되니까 소파 수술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자궁 수축을 강력하게 시키는 약물들을 치료를 하고 뭐 염증약 같은 걸 써야 되는 경우도 있어서 그런 것들을 쓰면서 경과를 봐야 되죠.
네. 네. 이게 원인도 너무나 다양하고 그 이 사연을 주신 이분의 상태에 따라서도 경우의 수가 워낙 다양하게 갈라지기 때문에 출산 후 얼마나 지나셨는지 내 몸의 상태는 어떤지 등 좀 구체적인 정보를 주셨으면 이 원인, 이유를 좀 더 그 범위를 좁혀서 답을 드릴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아쉬운 점이 좀, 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부터는 좀 더 자세하게 네, 궁금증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질문 가보겠습니다. 자궁 내막 증식증 진단 후 부정출혈이 생겨서 조직검사 후 수술을 하게 됐습니다. 그 이후부터 몇 년 동안 운동, 식단을 신경 쓰면서 살았는데 이번 달부터 갑자기 생리가 많이 나오고 덩어리 혈도 보이더라고요. 무슨 문제가 생긴 건, 무슨 문제가 생긴 걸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이게 자궁 내막 증식증 수술을 받으셨는데 이번 달부터 갑자기 생리량이 많아지셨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생리량이 많아진 것과 부정출혈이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이제 자궁내막 증식증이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제 아까 얘기 드렸듯이 자궁내막 증식증은 자궁내막이 비정상적으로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에 의해서 두꺼워져 있는 상태고, 그 중에 아주 일부에서는 이제 암으로 진행을 할 수도 있는데, 이제 자궁내막 증식증을 진단을 받고 조직검사하고 수술을 했다는 얘기는 아마 이제 자궁내막을 다 제거하는 수술을 했을 것 같고, 자궁을 뭐 떼는 수술까지 하진 않았을 테니까, 그렇게 되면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이런 자궁내막 증식증은 비만이나 당뇨하고 연관이 많이 돼서 이제 그런 식습관을 조절을 하시고 운동도 하시고 그러셨던 것 같기는 하지만, 어, 자궁내막 증식증이 다시 재발을 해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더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여서 그럴 수도 있고, 정말 자궁내막암으로 가셔서 그러실 수도 있고, 이제 그러려면 제대로 확인을 다시 하려고 그러면 좀 초음파를 다시 봐서 자궁내막 두께가 괜찮은지, 그리고 만약에 약물을 써야 되면 약물을 써야 되고, 조직검사를 다시 해야 된다고 하면 또, 또 조직검사를 다시 해봐야 되죠.
네. 네. 음. 음. 아.
그러니까 뭐 식사 조절이랑 잘 하셨다고 하면 그것 때문에 뭐 호르몬이랑 관련돼서 뭐 스트레스 호르몬이거나 그런 문제 때문은 아니실 거고, 그러면 일단은 자궁내막 증식증이 좀 더 안 좋아졌을 수도 여지가 있으니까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자궁 내막 암으로 진행이 됐을 수도 있기 때문에 초음파 검사를 해봐야 될 것 같다.
네, 만약에 계속 검사를 추적 관찰을 안 하셨다고 하면.
네, 알겠습니다. 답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자 질문 살펴봤고요. 어, 끝으로 사실 임신하고 연관이 돼 있어서 여성에게 정말 중요한 부위로 여겨지는 이 자궁 쪽 건강 어떻게 챙길 수 있을지 어, 그 실천 방법도 좀 남겨주신다면요.
그 부정출혈 하시는 경우들은 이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그 만약에 질병이라고 하면 질병에 대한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되고, 근데 이런 스트레스 호르몬이랑 관련돼서 불균이라고 하면 뭐 스트레스나 다이어트나 뭐 약물 같은 것들이 연관이 많이 될 수 있으니까, 사실 스트레스를 받고 싶어서 받는 분들은 없지만, 음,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음, 잘 먹고, 음, 당뇨 같은 거나 비만 같은 것도 요새는 훨씬 더 많아지셔서 그런 것들을 잘 조절하고, 음, 그러는 게 늘 뻔한 답 같지만 음, 중요하죠.
네, 맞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부정출혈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어, 어떤 분들은 대수롭지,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너무 출혈이니까 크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초기에 대처를 하면 쉽게 대체적으로 수월하게 호전이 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빨리 산부인과 가서 검사 한번 받아보시죠. 자, 지금까지 산부인과 전문의 전현아 원장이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